사회를 보실
자, 이 자리에 오신 시민입니다. 저는 언론 소비자 주권 행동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정아입니다. 3.15에서 4.19까지 조선일보 폐간 및 언론개혁 국토 릴레이 걷기 선포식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오늘 3월 15일 자유당 부정선거에 항거한 민주영령들이 쓰러진 기념탑에서 잠시 묵념이 있겠습니다. 잠시 뒤 돌아서 주십시오. 자, 바로 오늘 3월 15일은 부정선거에 항거한 시민, 학생 여러분들이 불의에 항거한 날입니다. 오늘 그 뜻깊은 자리에서 3.15 정신을 이어 4.19까지 언론개혁을 위해 국토대장 시작하려 합니다. 언론개혁을 위한 국토대장정의 선포식 낭독이 있겠습니다.
3.15에서 4.19까지 을 앞두고 구한말 일제강점은 일종의 용병 쿠데타에 불과했습니다. 그것을 고착화시켜 나간 것이 조선일보와 같은 매국 언론의 역할이었습니다. 민중도 모르게 나라를 훔쳐간 일제, 그들의 만행에 정당성을 부여하여 백성을 그릇되게 이끈 대표적인 언론이 바로 조선일보입니다.
6.25 때는 김일성을 찬양을 했고, 이어서 우리나라 현대사의 중요한 고비마다 독재를 찬양하고 식민사관을 전파하면서 100년이 넘도록 민족의 정기를 훼손하고 있는 집단이 바로 조선일보입니다. 민주세상이 된 지금에도 그 작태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조선일보는 언론이 아닙니다.
언론을 가장한
범죄 집단입니다. 범죄에는 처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나라의 기둥입니다. 사람이 곧 하늘이라는 동학의 뜻이 태동한 지 이제 150년. 이제 이 땅에, 이 세상에 그 뜻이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이젠 지구촌 사람들도
그 숭고한 가치를 알아채기 시작했습니다. 촛불혁명은 그 드러난 모습의 하나입니다. 이젠 그 뜻을 높이 세울 때가 되었습니다.
민족의 정기를
훼손하는 조선일보를 폐간시키고 제대로 통해 올바르고 진실된 그런 정신적 가치를 창달할 수 있는 마당을 열어갈 때입니다.
제대로 된 언론개혁을
2022년 3.1절 103주년에 언론 주권을 위시한 공동단체들과 함께 이 선언문을 낭독합니다.
소비자 주권 행동
감사합니다.
3.1 정신이 깃든
힘찬 발걸음을 기억하라.
왜 3.15 정신을 한 걸음 언론개혁을 위해서 나아가야
소리가 끊겼다 말았다. 왜 그렇지?
예, 언론 소비자 주권행동 공동대표를 맡고 계시는 오한홍 선생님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조선일보에 대해서는 별로 할 얘기가 없습니다. 저는 요즘 조선일보에 대해서 딱 두 가지 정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조선일보가 2001년 8월 18일 조선일보 6면을 보시면은 선문대 이연 교수라는 분이 쓴 비곡글이 있습니다. 조선일보가 일제강점하에 반민족 범죄를 얼마나 저질렀는가 분석한 내용입니다. 근데 해괴망측하게도 9.2% 반민족 범죄를 저지른 건 맞다고 자복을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한순간 잘못을 저지름으로 인해서 인생이 망가지는 사람들 수도 없이 보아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선일보가 9.2%, 그것도 언론이라는 사회의 공기라는 언론이 9.2%라는 범죄의 질은 반민족 범죄라면은 세상에 이렇게 범죄의 양과 질에 있어서 나 개인이 있습니까? 이건 제가 이론을 만든 게 아닙니다. 조선일보가 자랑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을 잘 아시는 천안에 가면은 독립기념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항일의 성전이죠. 거기에 조선일보 윤전기가 전시돼 있었습니다. 근데 2003년도 3월 달에 그게 철거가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전시가 됐다는 의미와 철거가 됐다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전시가 됐다는 것은 항의를 했다는 의미겠고, 철거가 됐다는 것은 그 내용이 거짓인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세상에 우리나라 민족정기가 얼마나 훼손돼 있으면은 독립기념관에 전시됐다가 철거되는 걸로 일이 마무리될 수는 없는 겁니다. 반민족 범죄를 저지른 집단이 우리 민족을 상대로 기만을, 사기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민족문제연구소에도 전화를 했습니다. 도대체 전시했다가 철거하는 걸로 마무리되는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냐고. 이 두 가지 사례만 보더라도 조선일보는 신문으로 위장한 범죄 집단임이 명백합니다. 저는 논거를 제가 만들지 않았습니다. 조선일보가 자랑한 그 내용을 가지고 얘기하기 때문에 조선일보 측에서는 절대 저를 명예훼손으로 걸 수가 없는 겁니다. 한마디로 급소라는 거죠.
더 이상 조선일보를 논하는 것은 사실은 시간만 뺏는 겁니다. 이제 민족정기를 바로 세우는 차원에서도 저는 조선일보는 이제 정리해야 될 시점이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힘내십시오. 이 기록이 살아있는 한, 제 말이 살아있는 한 조선일보는 끝난 겁니다. 우리 스스로 힘 잃는 이런 바보 같은 짓만 안 한다면은 그냥 우리가 버티고만 있어도 조선일보는 시간이 흐르면은 이 기록에 의해서, 그들이 얘기한 자랑에 의해서, 이런 증거에 의해서 그들은 반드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길을 걷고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힘내십시다. 감사합니다.
단재 신초 선생님께서는 언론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문을 가장한 조선일보 폐간과 그리고 저널리즘의 가치를 실종한 작금의 언론 현실에서 언론을 개혁하고 언론을 바로 세우기 위해 3.15 정신이 깃든 이 역사적인 곳에서 그 순국선열의 열망을 안고 우리는 4.19 민주 모욕까지 그 언론개혁에 향한 첫걸음을 시작하려 합니다. 여기 참석해 주신 많은 시민 여러분과 또 이것을 보고 계시는 많은 국민들께서 함께 하시고 참여해 주시고 함께 걸어 주십시오. 함께 하면 지금의 언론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역사적인 순간이 올 수 있을 것입니다. 이로써 그 힘찬 출정식을 마치고 더 큰 걸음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언론이 바로 서고 언론이 개혁되고 조선일보가 폐간될 때까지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